오늘은 도지코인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시장 외부 환경, 프로젝트 내부의 변화, 그리고 그로 인한 향후 가능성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우선 도지코인의 최근 주요 이슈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로는 여전히 시장 내 강력한 밈코인으로서의 브랜드 유지입니다. 사실상 수많은 밈코인 프로젝트가 생겼다 사라지는 가운데 도지코인은 그중에서도 유일하게 상위권 시총을 유지하며 고유한 입지를 지켜내고 있죠. 이는 일론 머스크와의 영해성, 그리고 커뮤니티 기반의 결집력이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최근 들어 다시 테슬라 관련 뉴스나 X 플랫폼 상에서 도지코인에 대한 언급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더라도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특정 트윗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과민하게 반응하며 도지코인을 끌어올리는 분위기가 여전하죠. 자, 최근 X 플랫폼 내에서 도지페이와 관련된 언급이 일부 사용자들 사이에서 회자되었고 이는 단기적인 기대 심리 자극으로 연결되었습니다. 물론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시장은 언제나 기대를 먼저 선반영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도지코인의 실제 활용도 확대 가능성입니다. 기존엔 단순한 밈 중심의 자산이었던 도지코인이 점차 결제 수단이나 소액 송금 수단으로서의 활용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리플사나 스텔라루멘과 같은 프로젝트들이 글로벌 결제망을 지향해왔다면 도지코인은 보다 대중적인 채널, 예컨대 SNS, 스트리밍 플랫폼 내 팁 결제 등을 주요 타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한 테스트나 제휴 뉴스가 하나라도 발생하면 시장 반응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런 흐름에 대해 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시장 타이밍에 맞는 접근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블록체인 전반의 강세 전환 가능성과 맞물린 도지코인의 심리적 수요입니다. 시장은 항상 선도주나 대장급 테마로부터 상승을 시작한 뒤 밈코인이나 중소형 코인으로 유입되는 흐름을 보입니다. 이때 도지코인은 대표적인 후속 수혜 종목이 되죠. 실제로 과거 강세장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상승한 이후 도지코인은 그보다 더 큰 변동성으로 시장을 달군 바 있습니다. 만약 2025년 말 혹은 2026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인 시장 상승장이 펼쳐진다면 도지코인은 그 중반 타이밍에서 급격한 상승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망은 시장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철저한 분할 접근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외부 이슈 하나로 인해 단기 급등락이 반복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과 익절 타이밍을 정확히 잡는 것이 중요하죠. 최근에도 10월 중순 한 차례 20% 이상 급등한 뒤 단기간 내에 다시 눌리는 흐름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이슈가 가격에 반영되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점을 감안하면 개별 대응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제 관련 전략은 010-9959-6611로 문의하시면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도지코인의 장기적 토큰 이코노미 개선 가능성입니다. 현재는 무제한 발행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커뮤니티 내부에서는 점진적인 공급량 조절이나 반감기 도입 여부에 대한 논의도 존재합니다. 이는 아직 공식 로드맵은 아니지만 만약 이런 구조적 변화가 실제 반영된다면 도지코인은 투기적 자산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의 가능성도 일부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 현재와는 다른 차원의 중장기 투자 접근도 가능하겠죠.
결론적으로 도지코인은 여전히 밈코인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하고 있지만 시장 내에서 유일하게 실질적 수요와 커뮤니티 파워 그리고 대중적 인지도를 모두 갖춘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투기 자산이 아니라 일정 시점 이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춘 종목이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외부 파트너십, 커뮤니티 활동, 글로벌 시장 내 결제 도입 논의 등이 맞물리는 시점에서 도지코인은 단기 급등 가능성뿐 아니라 구조적 상승 흐름도 만들어낼 수 있는 후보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무조건적인 매수보다는 정확한 구간 분석과 중기 트렌드에 기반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슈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는 것이 핵심이죠. 언제든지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고 시장 변화에 맞는 방향을 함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시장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급등 코인을 잡고 싶어도 타이밍이 안 맞고 손절은 늦어서 손실이 커지고 결국 수익을 내지 못한 채 지쳐버리는 분들, 이 영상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투자 고민, 그 답을 실시간 대응 시스템 안에서 해결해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리죠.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100% 무료 안내로 실시간 급등 종목 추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그리고 빠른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무료라면서 진짜 괜찮을까? 네, 이 질문 거의 모든 분들이 처음에 하십니다. 하지만 한번 경험하신 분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하죠. 자, 무료인데 이 정도면 네, 유료 서비스보다 낫다. 요즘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변합니다. 전문가가 아닌 이상 혼자서 모든 흐름을 다 읽어내는 건 불가능하죠. 하지만 저희는 다릅니다. 매일 쏟아지는 시장 데이터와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과 패턴을 기반으로 급등 시그널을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그 결과 회원분들은 남들보다 먼저 급등 신호를 잡고 단기 수익을 효율적으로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내용은 간단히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달라집니다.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수십 개의 종목 중 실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해 드립니다. 즉, 확률 높은 종목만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는 거죠. 단순히 뭐 이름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급등이 가능한지 시장 흐름과 매수세 분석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데이터 기반 분석 결과입니다. 실시간 거래량, 체결 속도, 네, 그리고 차트 내 변곡점 포착 알고리즘으로 이 시점에서 반등이 가능하다는 구간을 찾아냅니다. 이게 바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타이밍이 다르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다면 의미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단순 추천이 아니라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을 함께 제공합니다. 언제 들어가야 하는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언제가 전부입니다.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게 바로 우리의 역할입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변동이 심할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대응이 늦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으로 변동 상황을 체크하고 즉시 알림을 통해 대응 전략을 전해드립니다. 지금 매도 준비하세요. 추가 상승 여력 있습니다. 조정 구간 잠시 관망하세요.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쁘더라도 이 시스템 하나면 시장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럼 비용은요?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이용료, 별도의 결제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만을 위한 한정 무료 지원입니다. 문자 숫자 7 전송만 하시면 실제 급등 종목 추천부터 매매 타점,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레이더 실전 감각과 자동화 시스템이 결합된 플랫폼입니다. 시장에 따라 즉시 전략을 조정하고 예상 변동 구간을 미리 공지해드립니다. 즉 여러분이 불안해할 틈이 없습니다. 시장이 급등하든 조정하든 언제나 대응 전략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이죠. 자, 이제 여러분께 이 하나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투자 지금 제대로 되고 있나요? 만약 확신이 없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010-9959-6611로 문자. 내용은 단 하나, 숫자 7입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수천 건의 실시간 패턴 분석, 수백 개의 종목의 시세, 흐름 추적, 그리고 실제 구독자들의 반응까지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그 모든 데이터가 한 방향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보를 먼저 잡은 사람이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단순히 추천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네, 핵심 시스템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째, 급등 종목 추천, 매일 분석되는 수백 개 코인 중 상위 가능성 코인만 선별해드립니다. 둘째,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변동 구간에서 정확한 진입, 이탈 시점 제시합니다. 셋째, 실시간 대응 전략, 시장 급변 시 즉시 대응 공지 및 리스크 조정 가이드 제공해드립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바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됩니다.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이 두 단어는 단순한 해시태그가 아닙니다. 저희의 목표이자 철학입니다. 누구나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파는 걸 원하죠. 하지만 대부분은 그 반대로 행동합니다. 왜일까요? 타이밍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그 답을 제공합니다. 지금이 진짜 저점인가? 이 구간이 고점 신호인가? 이걸 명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전송, 숫자 7을 보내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무료로 급등 종목을 확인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안내받고 실시간 대응 전략으로 수익을 지키는 시스템. 이건 단순한 정보 서비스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시나리오를 설계하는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0% 무료 안내, 급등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실시간 대응 전략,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가능 전략 모두 지금 참여하신 분들께 제공됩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전송, 숫자 7이라고 남기세요. 이건 여러분의 계좌를 바꾸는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정보를 잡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제 행동만 남았습니다. 누군가는 여전히 주저하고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 지금 바로 010-9959-6611 숫자 7 전송하시고 진짜 실시간 대응 시스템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수익은 준비된 시스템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상으로 무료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